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변집사TV 한세영 변호사입니다. 정 팀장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보상 사례 알아보는 시간이고요. 이번에 말씀해 주실 사건은 어떤 사건이죠?
네, 이번 사고는 좀 복잡한 사고인데 이제 71세고 농사를 지으신 분이시죠. 농촌에 가면 흔히 볼 수 있는 왕복 2차선 도로, 편도 1차선 도로를 쭉 경운기를 타고 가시다가 좌회전하기 위해서 이제 멈춰서 있던 중이었죠. 근데 뒤에서 오는 차량이 경운기를 그대로 충격하면서 브레이크도 밟지 않고 그대로 충격하면서 경운기에 타고 계셨던 이분이 넘어지면서 이제 머리 쪽을 다쳤던 그런 사고였습니다.
나이도 많으실 것 같고 또 많이 다치셨을 것 같은데 어디를 어떻게 다치셨나요?
이분이 이제 과거에 뇌경색이 한번 오셔서 기존에 이제 투약을 계속하고 계셨죠. 그 투약되는 부분들 중에 항응고제라고 해서 피를 묽게 만드는 거죠. 묽게 만들어서 이제 혈관을 잘 지나갈 수 있게끔 그렇게 해서 항응고제를 드시고 계셨는데, 요번 사고로 이제 도로에 전도되면서 이분 또 머리를 다치시면서 외상성이라고 하죠. 외상성 뇌출혈이 이제 다발적으로 머리에 오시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외상성 뇌출혈이 오다 보니까 그 뇌졸중, 뇌경색으로 해서 그때 먹고 계셨던 약을 이제 못 먹는 그런 상황이 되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피를 굳게 만들어야 되는데 오히려 출혈이 생겼으니까.
예, 예, 예,
근데 이제 기존의 약을 먹으면 피가 계속 굳지 않으니까.
예. 맞습니다.
네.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치료받던 과정에서 다시 또 뇌경색이 발병하게 되셨던 그런 사안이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말씀만 들어봐도 보험사고 좀 분쟁이 많이 생겼을 것 같은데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이제 이분이 이제 완전히 개호 상태라고 하는데 저희들이 후유장애 100% 건이죠. 침대에 누워 계시고 인지기능은 어느 정도 살아 계시는데 팔, 다리, 몸을 전혀 쓸 수 없는 그런 상황으로 이제 치료를 계속 받고 있었던 거죠. 치료를 쭉 계속 받고 있으니까 보험사 입장에서는 이 사고가 뇌경색으로 온 상태다, 지금 상태는 이렇게 주장을 하고 교통사고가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담당 주치의도 지금 현재 상태는 뇌경색으로 온 게 맞다, 이 상태로 치료를 받고 있는 거다라는 이야기였고요. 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보험사고 이제 분쟁이 사고 나고 나서 초기 단계부터 이제 계속 생겼던 건이었죠. 그래서 이제 대학병원에서 이제 같이 이제 저희들이랑 감정도 다시 받고 주치 소견도 받고 했는데, 일률적으로 이제 하시는 이야기가 이 현재 상태는 뇌졸중으로, 뇌경색으로 인한 상태다. 그러나 이 사고가 외상성으로 왔기 때문에 약물 투여를 중지하게 됐고, 중지하면서 지금 뇌경색이 왔다. 그러니까 어쨌든 이 사고 자체가 이렇게 된 원인이다. 그래서 기여도를 70% 인정을 받았던 그런 사고였습니다.
사고를 전체적으로 보면 교통사고가 이제 이 환자분의 상태에 기여한 게 70% 정도 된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받으신 거네요.
예, 맞습니다.
개호 상태 환자셨기 때문에 보상액이 컸을 것 같은데 어떻게 마무리가 됐습니까?
예. 연세가 좀 많으셔서 합의금으로 해서 1억 9,900만 원을 받으셨죠. 받고 이제 어쨌든 그 상태가 뇌졸중으로 뇌경색으로 온 상태이기 때문에 건강보험으로 전환하고 합의가 마무리됐던 그런 사고였습니다.
네, 잘 쾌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사례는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